키가 작은 사람의 제멀. 무릎각은 90도에서 80도까지 좀 더 구부려서.
일단 무릎각을 잘 보시고요.
체공을 좀 더 낸 제멀로 뛰어보겠습니다. 키가 작은 경우에 가동 범위 많이 싣고 햄스트링보다는 대퇴사두로 뛰어라. 이렇게. 도약각을 평소보다 높여서 그랬는지 기록은 좋지는 않네요. 309. 키가 상대적으로 커. 그러니까 일단 높이가 확보가 어느 정도 돼 있어. 그럼 앞으로 가는 힘을 좀 더 내주는 게 당연하게 좋겠죠. 이 다리 무릎각을 한 120도까지는 펴서 한번 뛰어볼게요. 제가 여기서 요 정도로만 뛰어보겠습니다. 이 정도. 약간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정도. 팔을 좀 느리게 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오케이, 비슷비슷하게 뛰었다. 보셨죠? 다리를 그렇게 많이 굽혀서 뛰지 않았고요. 다리가 쓰는 시간이 이렇게 310을 뛰었네요. 이거는.